증인들이 전한 복음, 예, 사도들, 예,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한 복음에는요, 두 가지의 중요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 분명한 선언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너는 죄인이다 라는 선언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죄인이다. 예, 우리가 죄인인 것을 여지없이 폭로하게 되죠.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예, 이 죄로 말미암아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답이 나오지 않고 이 죄에 대한 무게와 책임 때문에 정말 우리가 힘들어하고 아파할 때, 예, 복음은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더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게 뭐냐면 그 죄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만이 유일한 해답이 됨을 복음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이 두 가지의 정확한 포인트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예수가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복음이 담아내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순간, 그리고 우리가 정말 처절하게 이 죄의 문제로부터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 순간 이렇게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가 희망이다, 예수가 소망이다, 예수만이 유일한 길이다, 이 이야기들을 복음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도는요, 이 모든 죄의 문제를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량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 씻겨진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는요, 그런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는요, 용서받은 죄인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씻겨주셨다는 이 은혜 의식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이 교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교회 안에서는요, 이 용서받은 죄인들, 그리고 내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공동체의 구성원이 됐다라는 그 감격이 있는 사람들이 이 모임 가운데 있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요, 내가 감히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내가 감히, 예, 그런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가 십자가 지셔서 내가 감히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 사랑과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라는 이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요, 이 교회 안에서는요, 내가 더 많이 돋보여야지, 내가 더 많이 권한을 가져야지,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지. 사실은요, 이런 가치관들은 이 교회 안에서 발붙이지 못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요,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말할 수 없는 그 사랑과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요, 이런 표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해라, 그렇죠? 사랑해라, 이런 표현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여태까지 목회를 하면서 성경을 여러 번 읽었는데 사랑받아라 이런 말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뭐 설교도 하고 또 개인 경건 생활을 위해서 열심히 성경을 읽을 때 진짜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게 없다. 그런데 이게 저의 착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새 그 유행하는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예, 성경에 사랑하라라는 표현이 나오는 데가 어디인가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자, 답변이 쫙 나와요. 엄청 많아요. 예, 사랑하라라고 엄청 얘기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또 물어봤어요. 성경에 사랑받아라라고 직접적으로 언급한 데가 어디 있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답변이 나오는데요, 짧게 답변이 나오는데 제 생각이 맞았더라고요. 그 챗지피티의 답변 중에 일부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직접적으로 사랑받으라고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랑받아라라고 주님께서 얘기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와가지고요, 예? 한국교회 뭐 사랑이 없느니, 예. 여러분, 사랑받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오는 데가 교회예요. 예. 왜 그렇습니까? 나는 이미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다 받았거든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 그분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살리셨던 그 뜨거운 사랑, 이런 거 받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올 때는 내가 이 사랑 받았으니까 내가 사랑하리라 하는 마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계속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만약에 다른 교회 갔더니 온 교회 성도들이 예? 그냥 나만 바라봐주고 나만 그냥 막 존귀 여겨주고 나만 사랑해주고 그런 교회 있으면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예? 저도 그런 교회로 가게. 예? 그런데 세상에는 그런 교회가 없어요. 예? 사랑받고 들어와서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직접적으로 사랑받으라고 표현되지는 않았으나, 이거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맥락의 구절은 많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교회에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내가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오는 데가 교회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교회 구성원은 이 용서받은 죄인에 대한 정체성, 그리고 내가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은혜 정신이 있는 사람들이 그 교회의 구성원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모인 데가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는데, 예? 사람들한테 왜 나를 대우해주지 않냐고, 예? 왜 나를 존귀히 여겨주지 않냐고 이런 말이 가당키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예? 섬겨도 누가 섬깁니까? 내가 섬기는 거고요. 사랑해도 내가 사랑하는 거고요. 내가 다가가는 거고요. 예? 내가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요, 정말 이 정신에 살아가는 사람들, 내가 용서받은 죄인임을 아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라는 그 은혜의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교회는요, 어떤 모습이었냐? 그게 오늘 본문이었는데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믿는 무리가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에 있는 자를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지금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보세요. 사랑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사랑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말할 수 없는 그 한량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이미 충분히 사랑을 받았고 넘치도록 사랑을 받았는데, 이 사랑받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겠어요? 내 받은 사랑이 너무 크니까 나도 나누며 살지 않고는 못 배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초대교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게 지금 교회의 실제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얘기해요. 야, 그거 공산주의네, 완전히 사회주의네. 예? 여러분, 양상은 비슷하게 보일 수 있죠. 제가 네이버에서 찾아보니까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모든 생산의 수단은 개인이 소유할 수 없고, 무슨 얘기냐면 생산의 수단, 그러니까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그, 그거는 개인이 소유할 수 없고 공동체, 국가가 소유하는 거예요. 생산을 만들어내는 게 뭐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공장, 예, 밭, 예, 이렇게 어떤 특정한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거는 다 국가가 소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모든 생산은 공평하게 나눠야 한다. 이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예요. 그러니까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거는 다 공동체의 소유고요. 거기서 나오는 모든 생산물들은요, 공평하게 다 나눠 갖는 것, 이게 바로 사회주의고 공산주의라는 거예요.
이 사회주의는요, 이렇습니다. 다 사람들이 못 사는데 그 중에 잘 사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그럼 사회주의의 모토는 어때요? 그 사람을 끌어내, 끌어내려가지고요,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나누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나도 더 많이 가지, 더 많이 가지고 싶은 욕심은 다 있어요. 다 있으니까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다 똑같이 갖자는 거예요. 많이 갖지 못한 사람들이 나도 갖고 싶으니까 그 욕심으로 인해서 많이 가진 사람을 끌어내려가지고 그 사람의 것을 뺏어서 같이 나눠 갖는 거예요. 왜요? 다 같이 가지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다 같이 나눠 갖자는 거죠. 이것은요, 처음부터 시작부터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인간의 욕심, 이것으로부터 출발된 인본주의 사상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시작이 되니까요, 만약에 이 제도대로 된다면 정말 유토피아가 만들어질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처음부터 인간의 욕망, 더 많이 가지고 싶어하는 인간의 그 욕심, 이것에 기인해서 시작하다 보니까 결과가 어떻습니까? 유토피아는 안 만들어졌어요. 우리 역사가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받아들여서 지금 정말 유토피아가 된 나라가 어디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다 같이 나눠 가지면 좋겠죠. 그런데요, 처음부터 시작부터 그 모토가 뭐예요? 인간의 욕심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유토피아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것과 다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요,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내가 다 받았어요. 그래서 가진 사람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것을 내어서 부족한 사람을 돕는 신본주의적 공동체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계속 망해가고 문을 닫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힘이 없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냥 후 불면 날아갈 것 같은 하나님이 권력을 주신 적이 없는 그 교회가, 여러분, 교회를 창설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 그 기관으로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안에는요, 신본주의적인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과 교회는 작동하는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더 권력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의 의도대로 공동체가 움직이고 이 사람이 원하는 대로 공동체가 움직입니다. 여러분, 주주총회를 가도 그렇잖아요. 똑같이 한마디씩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식을 많이 산 대주주가 대장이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가장 많이 가졌으니까. 이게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요, 그런 의식으로 작동되지 않아요. 교회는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정체성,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는 은혜 의식 속에서 이 어떤 작동 원리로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것을 내어놓고요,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자기의 시간을 투자해서 봉사하고요, 헌신하고요. 예전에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러더라고요. 아빠가 눈만 뜨면 교회 가는 거예요. 맨날 교회 가니까 아빠는 돈을 도대체 언제 벌어? 예? 이제 설명을 해줬죠. 예. 아빠는 이러이렇단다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요, 아이들이 쭉 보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그럼 장로님은 또 우리 선생님은 얼마씩 받아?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예. 이게 뭐예요? 예? 교회는요, 뭘 받고, 예? 어떤 특정한 자리가 보장되고 그래서 섬기고 그래서 봉사하고 그런 곳이 역사상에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었어요. 예. 교회는요, 내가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삶을 자발적으로 드리고 내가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내가 자발적으로 나의 삶을 오픈하면서 그렇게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게 바로 세상과 교회의 작동 방식이 다르다는 거죠. 제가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몇 번 그런 얘기 했는데요. 교회에서 참 감사하게도 저를 이제 위임 목사로 이렇게 청빙을 해주셔서요. 이 위임 목사로 와서 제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저는 구미 옥계교회에 뭐라고 소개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예? 상머스입니다. 이런 얘기했었어요. 예. 저는요, 항상 이 의식을 예? 잃어버리고 싶지 않아요. 담임 목사, 당회장, 예. 당회라는 회의가 있으니까 그 회의를 집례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그 회의의 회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당회장이 필요하니까 당회장이라는 존칭이 이 직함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런데요, 만약에 제가 아 내가 뭐 위임 목사인데, 내가 담임 목사인데, 내가 당회장인데, 그래서 온 교회를 내 마음대로 막 휘둘리려고 하고, 아 이렇게 하면 다 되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재미를 붙이는 순간 저한테는요, 이 은혜 의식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이 정체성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종교 귀족밖에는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직분이 어떠니까, 또는 내가 무슨 헌금을 제일 많이 하니까, 내지는요, 내가 무슨 개척 멤버니까 이 교회에서 내가 내가 이런 얘기하면요, 그 사람은 종교 귀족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다행히 우리 교회는 개척 멤버가 한 분도 안 계셔가지고, 예? 혹시 계신 분 계십니까 지금? 예.
이게 은혜 의식 속에서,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그 정체성 속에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며 우리가 성도를 섬기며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누가 그런 얘기 하던데요. 교회랑 가정은 힘 자랑하는 데가 아니다. 혹시 집에 와가지고 막 떵떵거리고 막 뭐 물건 집어던지고 이런 남편들이 있습니까? 예? 불쌍히 여겨주셔야 돼요. 예? 오죽이 밖에서 대접을 못 받으면 집에서 이럴까? 예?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말이지, 내가. 예? 내가 지금 뭐 이 교회 몇 년째인데. 예? 여러분, 이거 다 사실 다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아니, 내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요. 예? 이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대단한데요. 예? 이것 때문에 내가 정말 몸둘 바를 몰라서 주님을 섬겼던 건데, 예? 어느 순간 은혜의식이 사라져버리면 자기가 주인 노릇하게 돼버려요. 초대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더라는 거죠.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고, 예, 내 것은 맞으나 그러나 자발적으로 가진 사람들이 덜 가진 사람들과 같이 나누는 거예요. 물질을 그렇게 했고요, 시간을 그렇게 하고요, 건강을 그렇게 쓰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이 더 유효하다면, 내게 어떤 달란트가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는 것, 기쁨으로 내어놓을 수 있는 것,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내게 충분한 은혜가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 내가 정말 더러운 죄인이었는데, 정말 내가 몸서리 칠 정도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죄인이었는데, 그런 나를 만나주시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만 생각하면 내가 뭘 더 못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자들이 모인 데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런데요, 반대로 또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그리고 또, 또 나는 은혜의식 속에 살아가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물질도 있고 건강도 있고 또 시간도 있어서요, 교회를 섬겨요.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봐요. 그런데 나는요, 어떻습니까? 물질도 없고요, 건강도 없고요, 시간도 없어요. 나는 포도시 와서 예배만 드리고 가요. 예, 죄송합니다. 포도시 뭔지 아세요? 예, 전라도 사투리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예, 그, 예, 뭐라 그럴까요? 겨우, 겨우 뭐 이런 뜻이에요. 예, 겨우 나는 예배만 드리고 가요. 그런데요, 누군가가 와가지고요, 자기는 유효하니까, 예, 부족하지만 당신을 섬기고 싶다, 그렇게 섬겨주는 거예요. 그럼 그 섬김을 받는 사람 마음은 어떨까요?
나도 누구를 섬겨야 되는데 나한테는 섬길 게 없어요. 그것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픈데 다른 이웃의 섬김을 받아요. 그럼 이 사람은요, 섬기는 그 사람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그 사람이 존경스럽고, 너무 사랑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평소에 더 기도하게 되고 마음으로 사랑과 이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게 되고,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된다면 너무 아름다운 공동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누군가는 유효한 것으로 나누고 나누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받은 것 때문에 몸, 정말 몸둘 바를 몰라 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따뜻한 마음을 갖고 섬겨주는 사람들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렇다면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초대교회는 바로 이런 공동체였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디 여기를 공산주의랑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공산주의는요, 인간의 이기적 욕심으로 가진 자를 끌어당겨가지고 나눠 갖는 것. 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내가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자기 것을 나누는 것. 이게 작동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제 소그룹을 개편하고 그리고 새로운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모 장로님들을, 시모 장로님 부부들을 다 지체지기라고 이렇게 임명을 했습니다. 지체장 이렇게 안 하고요, 지체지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장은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대장이니까. 그런데 지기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허리에 수건동이고 사람들 발 씻어주는 그런 종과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 장로님들이 지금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요, 한 지체에 목장이요 일곱 개 내지는 아홉 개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장로님 부부마다 일곱 개에서 아홉 개 정도 되는 목장들을 섬기시게 되는 거예요. 삼월 달에 장례가 있었습니다. 그 지체지기 장로님이셨던 분이요, 장례가 나자마자 그날 저녁에 바로 이 빈소로 달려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거기서 위로하시고요. 그 다음날에 이제 입관 예배가 있는데요, 입관 예배한다고 또 오셔가지고, 예, 점심시간에 오셔가지고 또 예배를 같이 드리시고요. 같이 기도를 해주시고요. 예. 여러분 장로님들 똑같잖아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출근해야 되고, 그렇죠? 예, 퇴근하고, 예, 퇴근하면 또 쉬고 싶고. 그런데 왜 그렇게 합니까? 또 얼마 전에 몇 주 전에 이사 심방이 있었는데요. 심방을 가는데 교회에서 딱 모여서 출발을 하는데요, 지체지기 장로님 중에 한 분이요, 차에 가서 뭘 이렇게 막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보니까 큰 두루마리 휴지를, 휴지를 하나 사오셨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왜 감사했는지 아세요?
그거 저 주시니까 감사했을까요? 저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거 이사심방 가니까 그 지체 섬기려고 그렇게 자비를 들여서 그렇게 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예. 교회는 이렇게 작동되는 거예요. 예. 내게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 내게, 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니까 자발적으로 섬기고 나누면서 그렇게 교회가 운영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작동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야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또 일할 수 있는 시간과 여건과 또 물질도 공급해 주시니까 저는 그냥 출근해서 아무 때나 심방 가도 되고 아무 때나 교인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장로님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출근해야 되고 또 뭐 장례라 그러면 자기 밥 먹어야 되는데 그 시간 밥 안 먹고 그냥 빈소에 가가지고 또 위로하고. 여러분 그거 한두 명 와가지고 뭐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싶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왜 그렇습니까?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 그 사랑이 너무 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 성도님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이렇게 누군가가 섬겨주실 때 우리는요, 그 섬김을 당연히 받아야 되는 사람은 아니라는 의식을 여러분들은 가지셔야 돼요. 이렇게 자발적으로 섬겨주시는데요, 여러분 뭐 장로님들이나 그리고 목자들이나 그런 사람들만 용서받은 죄인입니까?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 하나님께 용서받은 죄인이고 다 은혜 입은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섬겨야 되고 나는 섬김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 그런 거는 없어요. 그들이 섬길 때 그 섬김을 귀히 여겨야 되고요, 정말 감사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도 섬기는 사람으로 또 살아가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겁니다. 그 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섬김에 있는 분들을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요즘 인터넷을 보니까 젊은 사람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주 굉장히 계산이 딱딱 잘 맞아요. 네가 내 결혼식에 와줬으니까 나도 네 결혼식 가고, 네가 내 결혼식에 와가지고 예, 축의금을 오만 원 했으니까 나도 오만 원 하고, 예, 십만 원 했으면 나도 십만 원 하고, 예, 이게 딱딱 맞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장로님들 결혼할 때 여러분들 와주셨어요? 예? 근데 왜 이분들은 가야 돼요? 예? 의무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저 목장에 저 목자는 저렇게 섬기는데 우리 목자는 말이야. 여러분, 이런 말도 사실 성립이 안 돼요. 예? 우리한테 받을 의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따뜻한 마음으로 자기의 것을 내어서 섬기는 자들을 여러분 절대 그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잘 다스리는 <clears throat> 예, 장로들을 존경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섬기는 사람들을 존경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예. 그들에게 순종해라, 예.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 자기들의 가진 것을 자발적으로 내어주는 그 사랑과 그 헌신이 당연하지 않은 거예요. 거기에 우리도 마음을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목자들은 무슨 잘못이 있어서 더 섬겨야 됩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밥을 한번 샀으면 목원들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목원들의 생일을 챙겼으면요, 목원들도 그 목자의 생일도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일 없는 사람 있으세요? 다 생일 있어요. 누군가가 그렇게 섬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 은혜 받은 사람들의 이 은혜가 나눠지고 같이 공유되고, 이렇게 공동체가 세워진다면 이런 모습인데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무리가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한 마음, 한 뜻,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결혼하기 바로 직전에 저희 아내가 자기가 다니는 교회의 청년부 회장이었습니다. 저희 아내 회장 출신입니다. <laughs> 그런데요, 저희 아내가 회장이었고요. 또 저희 아내 여동생이 있어요. 그 이제 처제 있고, 그리고 또 처제랑 친하게 지냈던 한 머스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 사람도 청년부 이제 임원이었고, 시간이 조금 조금 지나니까요, 이제 저희 아내는 결혼해서 그 교회 떠나고, 그 처제 남자친구가 이제 회장이 되고 막 그러면서 그 저 집안의 그 청년들이 그 교회 청년부에 꽤 이제 이렇게 리더십이 있는 그런 친구들이었어요. 이제는 다 결혼하고 이제 청년부 떠났죠. 그리고 몇 년 전인가요? 불과 몇 년 전에 이제 같이 식구들이 모였는데요. 그 처제와 처제 남자친구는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제 동서가 됐고, 예, 그랬는데요. 그렇게 해서 다 모였어요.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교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 청년부. 예.
자기들이 옛날에 청년부 회장하고 청년부 고참이었을 때, 그때 그 대학 이제 막 들어온 신입생들 데려다가 맛있는 거 사주고 또 뭐 좋은 데 데려가주고 뭐 극장도 데려가고 그리고 또 뭐 좋은 얘기도 해주고 막 그렇게 섬겼다는 거죠. 그러면서 마음속에 그런 생각했대요. 야, 우리들 나가면 이거 누가 하나? 이 철부지 얘네들이 과연 이 청년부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요, 그 제 동서가 그 교회 청년부를 한번 가봤더니요, 그때 그 철부지 같은 그 신입생들이 자기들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그 일들을 하고 있더래요. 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으면요, 그 교회 고참 청년들이 예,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 목욕재계하고 차를 타고 자기 자가용 끌고 수원 뭐 이, 이 골목 저 골목을 다 다니면서 예, 자기 그, 그 청년부 식구들, 차 없는 친구들, 후배들 다 태워가지고 이제 교회 오는 거예요. 새벽이니까 차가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특새를 해요. 그러면 양심이 있으면 얘네들이 갈 때는 지가 알아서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그 고참들이 어떻게 하느냐, 걔네들을 다 다시 잡아다가 다 집에 일일이 데려다주고 심지어는 아침밥도 사주고 그리고 자기는 그렇게 하고 나서 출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서가 그 교회를 가봤더니 옛날에 그 정말 신입생, 대학교 신입생 그 신참들이요, 지금 고참이 돼가지고 아, 그 일을 지금 똑같이 하고 있더래요. 왜 그렇습니까? 용서받은 죄인 의식, 그리고 또 이 은혜 의식이 사람을 이끌어가니까요, 보고 배운 대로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런 역사들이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회의 작동 원리는 그렇습니다. 내 것도 내 것이고 남의 것도 어떻게든 내가 가져와서 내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요, 교회는 달라요. 교회는요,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 우선이 돼야, 돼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정체성이 있고 내가 은혜 받은 사람이라는 이 은혜 의식이 있다면 우리 삶이 당연히 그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수준 높은 교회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예수가 어디 있냐고, 천국이 어디 있냐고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겠어요. 구미옥계교회 가보라고, 거기가 천국이 있다고, 거기는 사람이 다르다고, 차원이 다르다고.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가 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델하우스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